아, 이게 참 아까는 좀 간소화해서 피아노랑 기타로만 계속 하다가 확실히 우리 저도 이번 공연에서 처음으로, 난생 처음으로 이십 년은 안 됐고 십구 년 만에, 십구 년 칠 개월 만에 처음으로 어, 오케스트라와 함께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그 처음 딱 그 Last Poem이라는 노래를 처음으로 오케스트라와 시작을 했잖아요. 와, 그때 합주실에서의 감동이 잊혀지지가 않아서 오늘도 우리 오케스트라 여러분들이 웅장하게 시작을 하는데 오, 저는 너무 소름 끼쳤는데 여러분은 안 끼치셨나 봐요. 예. 예, 좋았죠? 예. 실제로 어제도 말씀드리고 그제도 말씀드리지만 어, 핸드싱크 갈아 연주가 아니라 실제 연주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단장님 좀, 네. 어, 아, 예, 어. 실제 연주를 하고 있고, 아, 정말 어, 그동안은 사실 하드 플레이라고 해서 저희가 녹음된 거를 틀고 항상 현을 그렇게 때웠었는데 이번엔 진짜 네, 리얼 어, 악기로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생각에 그래서 더 기대가 많이 됐었고요. 그리고 보여드릴 생각에 행복했고 다들 만족해 하셔서 더 기분이 좋았던 어, 이번 공연입니다. 어, 네. Last Poem을 시작으로요. Goodbye My Friend, 네, 이번에 새롭게 낸 앨범 수록곡이죠. 그리고 구 년 전 삼 집 앨범의 시절 인연이라는 노래까지 들어보셨습니다. 어, 시절 인연 너무 오랜만에 듣죠? 참 이 노래 너무 좋은 노래잖아요. 가사도 전 되게 시적인 걸 좋아하거든요. 이, 전 이과이고 뭐 에프제이라지만 티제이도 굉장히 강해서, T 성향도 강해서 그런 막 시적인 표현을 애둘러서 못하겠어요. 뭐, 그 여기서는 서툰 우리 인연이 견디지를 못하고 시간 속에 점점 멀어져, 시간 속에 멀어진대요. 어떻게 이런 표현을 써요? 저 같으면 어떻게 했을 거냐면 음, 잘 안 맞았던 우리 인연이 못 참고 그만 뒤돌아서 가버린 뭐 이런 이상한 되게 이과적인 가사를 썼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가사를 잘 안 쓰거든요. 아, 그런데 참 아, 이 시절 인연 가사가 너무 좋아서 음, 삼 집 앨범 안에서는 남모르게 제가 굉장히 가, 아, 가장이라고 하면 안 돼. 아, 또 무서운 분들이 그 안에 작곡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한 곡입니다. 네. 아, 시절 인연까지 들어보셨고요. 아, 그리고 그 얘기를 계속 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삼 일 동안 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헤어를 계속 지금 변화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첫날은 반깐규였고요. 그리고 어제는 좀 약간, 약간 푸들 같은 웨이브 규였고, 오늘은 청순규로 <laughs> 네. 아, 긴 생머리로 여러분, 아, 긴 생머리는 아니고 그냥 핀 머리로 여러분과 함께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계속 비주얼적으로도 변화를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네. 제가 노력한 건 아니고 우리 헤어 원장님께서, 네, 헤어 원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마 안 들리실 거예요. 대기실에 계셔서. 아, 자, 그리고 이어서 노래를 불러드릴 건데요. 아, 그리고 오늘 공연, 음, 여러분들이 일어설 기회가 없어요. 사실은 없어서 제 공연을 보고 가신, 어제 그제 보신 지인 동료분들이 이제 다리가 너무 아프다, 엉덩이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다, 계속 세 시간 동안 앉아 있으려니까. 그래서 한번 관객을 중간에 한번 일으켜서 좀 스트레칭도 하게 하고 해라, 이거 너무 힘들다라는 피드백을 받아서 지금은 아니고요. 이따가 제가 어느 순간 지금입니다, 일어나세요 하면 여러분 일어서서, 일어서셔서 박수를 치시면 돼요. 뭔진 모르겠지만 지금입니다라고 하면 일어나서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래, 좋습니다. 그럼 이어서 노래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자, 이미 셀리가 좀 노출이 돼서 아쉽지만 음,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만한 노래 두 곡 연달아 불러드릴게요. 네.